안녕하세요. 여기는 켈렉 노래대전, 켈렉 노래대전, 어, 빡빡이 민구리입니다. 자, 오늘은
안녕하세요. 제일 회 켈렉 노래대전의 첫 번째 참가자 켈렉입니다. 자, 자, 첫 번째 참가자 부르세요.
당신 말고 누가 있어요?
아, 제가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어때요?
자, 오늘 할 노래는 무엇이죠?
바로 사나이입니다.
네, 해주시죠.
자, 댄스는 댄스 소개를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는 춤이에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빨리 쳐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삼, 이, 일 해야죠.
삼, 이, 일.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만 너와 나와 서로 지켜도 성장을 자랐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더 있는데 귀찮아서.
네. 자,
딴딴딴 딴따단.
자, 여기 미, 미, 민구리 채널도 있으니까 설명창에 들어가서 링크를 클릭해서 민구리 채-
어, 다른 곳에서 영상 홍보.
네.
자, 민구씨?
네?
민구씨도 가서 이제 노래를 불러야죠. 민구씨 나와주세요.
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자, 오늘 하실 노래는 뭔가요?
자, 저는 빡빡이 민굴 댄스입니다.
그래, 빡빡이 민굴 댄스?
아야.
예. 자, 자, 그러면은 삼, 이, 일, 고 하면 해주세요. 삼, 이, 일, 고!
네.
빡빡이 민구리는 못생겼죠. 빡빡이 민구리는 못생겼죠. 켈렉이는 잘생겼지만 민구리는 못생겼죠.
끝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노래 잘 불러주셨습니다.
아, 근데 되게 기, 기분 나빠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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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laughs> 지금 표정, 표정이 지금 선글라스 끼고.
보세요, 보세요. 제 표정 얼마나 좋습니까? 빵긋빵긋.
자, 끝났죠.
네.
자, 투표는 댓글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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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럼 영상 빨리 끝내자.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켈리입니다.
유바!
켈빠!